어, 도망가진 않네. 안녕. 어, 얘 막 냄새 맡는데? 삼촌이 만져봐도 되겠니? Nope. 만지는 거 실례니? 어. <laughs> 얘 어디가? 아, 이제 보통 택배는 다 열로 이렇게.
예, 맞아요.
어, 이제 지금 이제 영철님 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백십이 년 됐어요.
어, 건물이 백십이 년 됐어요?
네.
야.
십일 년도에 지었어요.
근데 그러 근데 외관은 되게 깔끔하네요.
리모델링을 많이 했겠죠.
근데 아, 나 진짜 힘들다. <laughs> 아니 그냥 올라가는 내려가면 운동 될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다리 쥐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시죠.
지금 여기가 이제 문의의 현관. 미국식은 따로 신발장이 다 없는 건 공통점이고,
그래서 신발장을 여기다 만들어 놨어요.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어, 센스가 있습니다.
네.
원래 여기는 옷걸이인가요?
이거 뭐 코트 같은 것도 걸고 하는데 그냥 신발장이 난 것 같아서.
원래는? 용도가? 아, 지금 뒤에 보이는 이게 이제 빨래 바구니인가요?
맞아요. 빨래를 여기다가 이제 그 수납을 해놓고 이마트 가방으로 이제 이걸 쌓이면 빨래방에 그냥 이렇게 메고 가서 이제 여기에 세탁가드인데 요거랑 같이 이제 돌리면 됩니다.
모았다가, 예. <laughs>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인터폰 같은 거죠. 현관에 외부인 분들이 오시면은 저희 그 호스가 있어요. 그 호스를 누르면 화면이 켜져요. 그 열쇠 버튼 누르면 문이 열, 열리는 일 층 현관, 예, 일 층 현관을 열어주는.
아, 그러니까 일 층 현관을 열어주는, 어, 보안이 그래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예, 보안 잘 돼 있죠.
따로 이제 보안 요원들은 상주하는 건 아니고 다 이런, 네네.
도어맨이 있기는 한데 여기는 없고 이 건물에는 없고 저기 메인 건물에 있어서. 예.
어, 네, 들어오면은 지금 바로 오른쪽에 방이 이제 있어요. 여기가 이제 주무시는 방인 거죠?
예, 예. 요걸로 삼 단으로 접을 수 있는 거 침대거든요. 매트리스 쫙 펴가지고 같이 이렇게 와이프랑 이렇게 취침을 하고 여기서.
오, 이 괜찮나요? 사용감은?
어, 사용은 굉장히 푹신하고, 예, 어디서 산지 모르겠어요.
오,
와이프가 산 거라서. 예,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사시, 산 건가요?
저희는 전부 다 인터넷이에요. 직접 산 게 없어요.
야,
어, 엘베 없는 오 층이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 평소에는 이거 애들 소파로 쓸 수도 있다가 굉장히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하셨어요.
맞아요. 소파로 쓸 수 있어요.
그렇다고 완전 조그만 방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컴퓨터로 공부하시고.
예, 컴퓨터 공부도 하고 뭐 저 게임도 하고.
요거는 히터 나오는 건가요?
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 장식인 것 같습니다.
아, 그 히터가 나오지 않아요? 원래 이 아파트에서?
어, 사실 잘 몰라요. 아직 겨울을 아, 못 지내봐가지고 여름에 이사 와서.
<laughs>
네.
어, 저거 제가 볼 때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는데 히터 같긴 해요. 근데 원래 보통은 좀 밑에 있긴 한데.
제가 나중에 사용해보고 이렇게 아직 여름이라서.
예.
네.
어, 요거는 옵션으로 이렇게 공간 활용이 돼 있는 건가요? 책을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네, 맞아요. 이거는 저희가 또 설치한 게 아닙니다.
오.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와이프분 공부하시는 딱 서적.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요런 거 되게 괜찮네요.
네, 그리고 잡동사니 같은 거 이제 보기 싫은 것들 이제 한 번에 정리해 놓을 수 있는.
예. 제가 잘 모르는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 소파도 그렇고 책상도 그렇고.
아, 책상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작업을 하다가 졸리잖아요. 그러면 저장해 놓은 그 번호를 누르면 됩니다.
예.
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저는 이제 제 키에 맞는 세팅을 해놨거든요.
오.
앉아서만 하면 작업 효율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쓰려고.
야, 이건 누구 아이디어인가요? 이 제품.
이거는 제 와이프 아이디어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컴퓨터를 할 수 있습니다. 서서, 네, 서서.
서서, 그쵸. 앉아만 있으면 사실 자세가 굉장히 부담 가거든요, 몸에.
네. 네, 모니터도 좀 크게 할 수 있고. 네.
이것도 아마존인가요?
네, 전부 아마존에서.
요거는 한 몇 불 정도 주고 사셨나요?
어, 기억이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싸 보이진 않아요, 가격이.
어, 비싸지도 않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한 백 불대 중반이었고.
오. 백 불대 중반이면 이거 괜찮은데요, 진짜?
네. 근데 이제 핵심은 그거예요. 저희는 제값 주고 안 삽니다. 아마존에서 뭔가를 살 때도 그 like new라고 있어요. 새 것과 같은.
봤어요, 봤어요. 원래 가격이 있고 좀 싸게 해서.
네. 네, 저희는 그걸로만 사요.
요건 스피커 같아요.
네, 스피커입니다. 좀 좋은 걸로 제가.
이건 비싸 보이는데요, 이건 진짜.
이건 좀 신경 썼죠. 제가 이제 게임하려고. 네.
듣기, 영어 듣기.
아니, 사실 솔직히 말하면 좀 게임하고 싶어서 샀어요.
<laughs>
네.
네. 아, 컴퓨터가 굉장히 커요.
네.
고성능.
맞아요. 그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제품 살 때 한 번에 이제 좀 좋은 걸 좀 무리해서라도 사서 십 년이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다시는 안 살 생각으로 사거든요.
어. 네. 네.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이 모니터랑 이제 주변 기기 싹 포함해서 월세만큼 줬습니다, 이제.
야.
대신, 대신에 오래 써야죠.
네. 옷장도 이렇게 미국은 방마다 이렇게 다 옷장이 이렇게.
맞아요.
아, 이거 괜-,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저렴해서 타겟에서 한 삼십 불인가?
예.
주고 샀어요.
아, 이거, 이거 사고 싶다.
네, 굉장히 가볍고 종이 소재로 돼 있어요.
예. 요게 이제 좀 간이 화장대.
네, 화장대인데 와이프는 또 검소해서 이런 걸로 만족하고 있어요.
어.
나중에 넓은 집 가면 제가 좋은 걸로 해줘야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영철님은 요거 이렇게 사셨으니까.
네.
<laughs> 이제 방에서 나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이죠.
<laughs> 네, 거실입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고양이를 지금 두 마리 키우시는데
고양이 인사 시켜드릴게요. 저희 집 첫째고요. 아, 다섯 살입니다. 네, 수컷이고 밀이에요, 밀.
이름이 뭔가요?
한 글자 외자.
아, 너무 너무 이뻐요.
네, 싫, 싫다네요.
<laughs> 아, 지금 표현한 거에 싫다고 내려놔라.
네, 싫다고. 네, 내려놔라.
예, 집사는 말을 잘 들어야죠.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원래 오래된 아파트는 사실 이렇게 등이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제가 등이 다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등이.
원래 보통 미국은 이게 똑딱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똑딱이가 아니어서 전 놀랬고요, 일단은.
스위치.
네, 리모델링이 싹 돼 있더라고요.
그렇네.
그래서 밤에는 이렇게 불 다 끄고 그냥 이거 이제 싸제인데 이렇게 해서 어둡게 해놓은 상태에서 밤이 되면 이제 이걸로 이런 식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와. 오. 오. 오.
이게 사실 없어도 될 정도의 이런 되게 환하죠?
예.
사실 전 잘 몰라요, 이거. 와이프가 구매한 거라서.
어, 이거 비싸 보여요.
네.
이,
이것도 아니 아니 와이프가 그 비싼 거 잘 안 사요. 이것도 아마 한 백 불 이내일 겁니다.
어, 이거 소파는 옵션인가요?
아, 소파 아니요, 저희가 그 주문했고요. 이제 그 최대한 제일 저렴한 걸로 해서 베이지색으로 이제 그 했는데 이제 고양이들이 다 뜯어놔가지고 일단은 커버를 씌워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뭐 한 팔십 불? 뭐 한 구십 불 정도 되는 저렴한 걸로 조립식으로.
그러니까 얘 하나 사시고 얘 하나 사신 거죠?
예, 예.
다른 거죠? 지금 디자인이.
다른 거죠. 아예 다른 거죠.
어, 근데 이렇게 놔두니까 되게 원래 딱 그 옵션처럼, 그리고 거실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네. 음. 아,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엘리베이터 없이 그럼 이 소파 옮기신 거예요?
그렇죠. 분해를 해서 일 층에서 와이프랑 같이 옮겼습니다.
네. <laughs> 얼마나 걸리셨어요, 소파?
수작업으로. 이것도 다 분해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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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옮긴 거예요.
와, 티비는 얼마 주고?
아, 티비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like new로 샀어요.
예. 네.
오엘이디라고 해서 굉장히 선명한 티비인데, 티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자제품이라 별로 아끼고 싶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래 정가는 한 천오백 불짜리인데 천 불에.
네. 오백 불 차이 나요?
네, 또 운이 좋게 이렇게 해서 저렴하게 잘 샀어요.
이야, 제 손가락보다 얇아요.
이걸로 이제 밥 먹으면서 하부티비를 이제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제가 이렇게 큰 채널이 아닌데.
네.
<laughs> 아, 이렇게 다 봐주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옆으로 해도 더 너무 선명해.
없이 그리고 에어컨 켜야 돼요.
근데 저렇게 못을 박아도 괜찮은 거예요? 구멍 나도?
아, 뭐 알아보니까 메꾸고 가면 된다 하더라고요.
네.
이게 메꾸는 약품이 있더라고요.
구멍 나도 이렇게 메꾸는 약품이 있어요.
예, 그 어디 뭐 이렇게 약품을 발라서 색칠만 한번 해주면은 다들 그런 식으로 메꾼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이거 시계는 요 뒤에 혹시 요거 가리시려고?
맞아요. 원래는 이거를 이제 커다란 액자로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살다 보니까 귀찮더라고요.
네네. 예. 예.
네, 뭐 이런 뭐
그리고 또 여기는 미국 집은 거실에도 이 옷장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여긴 조금 창피하긴 한데 뭐 대략 보여드리면 이건 제 옷들이 이렇게 이제 널브러져 있고,
항상 보면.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고양이 간식들 꺼내 먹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건사료들이 있어요.
예.
이걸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좀 뿌려주면은 고양이들이 와서 이제 꺼내 먹어요. 꺼내 먹는 모습이 찍힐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기들이 배고프면 와서 꺼내 먹습니다.
안녕. 어, 진짜 이쁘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화장실과 주방이 있는 거죠?
네, 화장실이 볼 건 없지만 좁아요. 네, 화장실은 이게 이렇게 간이식으로 돼 있고 이제 욕조가 없는 대신에 이제 턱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샤워만 하고 이제 나오는 거죠.
따로 환풍기가 없이 저 창문은 열어갖고 빼면 되는 거죠.
네, 근데 벌레가 가끔 여름에 좀 있어가지고 일단 막아놓은 상태예요.
수증기는. 아, 커튼봉도 다 돼 있던 거잖아요.
커튼 뭐, 예, 요거 돼 있던 거죠. 저는 요거만 달았어요. 요것도 그냥 제일 저렴한 걸로. 이게 확실히 투명이 낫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면 재질로도 한번 해봤는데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예. 예.
계속.
아, 오래 쓰면 또 햇빛 받으면.
예. 그래서 이거 하나만 쓰고 있습니다.
어, 저 해바라기 씨도 맞죠?
네.
저 분해되고 분리되고.
아, 맞아요. 예.
저것도 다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직접 달았죠. 여기 사람들은 저런 걸 잘 안 쓰더라고요.
어, 맞아.
샤워기는 한국 사람들만 아, 비데요, 비데.
얘는 뭐예요? 비데인가?
수동 비데.
오.
따뜻한 물은 안 나오고 이제 차가운 물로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더라고요. 이것도 뭐 한 이십 불? 지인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다 하신 거예요?
네, 직접 달았어요.
어, 여기 이거, 이거 연결해 하셔가지고 능력자신데요?
네, 네, 달았어요. 아니, 와이프가 대부분 다 했고 전 옆에서 이제 보조만 했습니다.
아. <laughs> 혹시 이렇게 열리나요?
네, 열립니다 이거.
어, 어.
뭐 좀 지저분하긴 한데 아무튼.
이뻐요. 여기 지금 보면은 하나하나 세심한 인테리어가 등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안에도 수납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네. 네. 네, 수납 여긴 잡동사니들 이런 것들.
예. 그래서 미국은 건식이라 한국이랑 다르게 수납할 수 있는 다 이런 형태로 돼 있더라고요.
아담하고 둘이 쓰기는 좋더라고요.
어, 그렇게 좁진 않아요.
네.
보면은 이제 이쪽으로 또 이동을 하면 이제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바로 또 이렇게, 예.
네. 여기는 옷보다는 이제 부엌이니까 식료품 위주로.
음, 음, 이제 여기 고양이들 대소변 치워주는 모래랑, 그리고 이제 여기가 부엌인데 저 다 옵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냉장고랑 다.
그렇죠. 냉장고랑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원래 있던 거고, 밥솥은 저희가 청소기랑 이거 다 저희가.
어? 쓰레기통이 되게 지금 뭔가 최첨단 또 느낌이 나는데, 오!
아, 맞아요. 네.
안 건들고 닫을 땐 어떻게?
네.
어, 저절로.
알아서, 네, 저절로. 버릇이 되다 보니까 하부티비님네 집에 가서도 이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네.
안 열리는데도. 요거 좀 돈 많이 줬습니다. 이거, 이게 정가가 구백구십구 불짜리인데 물 청소도 되고 뭐 이제 자동 그 비움이 돼요.
아, 그래 보여요 지금. 오. 예.
먼지가.
자동 비우면 어떻게 돼요? 여기 통으로 얘가 먼지를
네, 제가 먼지통을 안 비워요. 저 자동으로 알아서 비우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like new로 사가지고 오백 후반대?
오백.
오백칠십 불 정도 샀습니다.
요거 카펫, 제가 볼 때 좀 카펫 청소할 때 쓰는, 오.
맞아요. 물 청소할 때 쓰는 거죠. 이것도 샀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laughs> 때마침 지금 얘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코너는 요건 얼마 주셨나요?
백팔십 불 정도 줬던 것 같습니다.
싸게 사셨네요, 얘는. 위치가 딱 밥솥이 딱 올라가는 위치 딱 코드도 있고 바로
네. 예, 근데 너무 큰 걸 사가지고 원래, 예, 둘이니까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이 와이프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다 해서.
둘인데, 음, 요게 이제 오 분도 되면서 지금, 예.
예, 오븐도 되는 건데 이건 뭐 이제 원래 여기 있던 거니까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오븐을. <laughs> 그 지난 집에서는 전기 스토브를 썼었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예, 불이 들어와서 좋더라고요.
네네. 가스가 들어와서, 어, 유틸리티의 가스비랑 전기세를 따로 내는 건가요?
한국처럼.
다 포함인가요?
월세 다 포함돼 있어요. 그냥 월세만 내요.
여기가 삼천 불 다 포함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삼천 불 포함해서.
위치가 맨해튼에다가 요 정도 컨디션이면 보면은 항구장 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 여기까지.
장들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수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수압도 오 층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잘 나와요.
예.
그리고 이제 밥하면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딱 보면서.
음. 아, 저도 사실은 이제 부엌에 이제 요리를 할 때 연기가 많이 나잖아요.
음. 네네네.
전집에서는 부엌에 창문이 없었어요. 온 집안에 그 문을 다 열었어야 되고 했는데 여기는 바로 옆에 창문이라 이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따로 단 거예요. 이제 방충망이 원래, 예, 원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만 살면 돼요.
아, 방충망. 어, 이걸 어떻게 다 하셨어요?
이게, 이게 이런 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었다가 뺐다가 할 수가 있어요.
오, 이런 건 도대체 다 어디서 찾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한 건 아니고 와이프가 이제,
이거 아이디어네요. 여기 또 이제 요리하거나 좀 그럴 수 있는 공간.
예, 고양이들이 밥 먹는 자리고, 여기는 뭐 이게 수납, 저기 그 요리, 요리, 요리 재료들, 예.
아, 고양이. 네. 어, 굉장히 정리를 잘하셨네요.
재료들이고, 여기는 이제 뭐 티슈나 이런 것들 보관하는 장소고.
요, 요, 요건 왜 있는 거예요? 뭐 거, 거는.
아, 이거는 저는 사실 잘 믿지는 않는데 바나나 걸이에요.
예.
바나나가 걸려 있으면 좀, 예, 덜 상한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 그래서 그림이 되네. 이기만 해도 얘가. 아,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딱 지금 일체형. 미국은 이게 진짜 크더라고요. 이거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아, 예, 뭐 청소가 되는지 한번 보고, 예, 뭐 대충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큰 거예요, 지금. 왜냐면 제 손이 남자 손치고 큰데, 와. 아, 이 정도 주방이면 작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요리하는데 어차피 요리는 다 제가 하니까. 예.
<laughs> 만약에 냉장고가 부족하다 하면 여기 하나 내가 사서 더 쓰면 되죠.
예, 근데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엘베 없는 오 층이다 보니까.
갖고 올라올 수가 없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이걸로 이제 만족하면서 살아야죠. 그냥 주어진 대로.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냉장고?
아, 냉장고요? 사실 정리 하나도 안 했어요. 정리 하나도 안 했고 그냥, 예.
어, 네. 굉장히 깔끔하신데요? 이게 이제 먹던 국이랑, 예.
예, 먹던 이제 뭐 찌개나 이런 거고.
이제 거의 한식 위주로 하시나 봐요.
맞아요. 예, 한식 아니면 잘 못 먹겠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어, 냉, 오히려 냉동식품은 별로 없으시네요.
아, 예, 있긴 있는데 여기 삼계탕이 하나 있긴 있는데, 예, 언젠가 먹으려고.
이게 부족하진 않으시죠? 두 분이서 이 냉장고가.
아, 충분하죠. 원래는 부족할 것 같았는데 또 이게 맞춰지더라고요.
네. 어, 개인적으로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방이 따로 구석으로 빠져 있어서 손님이 오더라도 사실 이 주방에는 안 보이고 내가 요리하는 모습이 바로 옆에도 이런 장이 있어서, 물론 이제 삼천 불이다 그러면 굉장히 비싸게 한국 분은 다가올 수 있는데, 미국에 살아보면 맨해튼에서 삼천 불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집을 되게 잘 구하신 거예요.
음. 예. 그렇죠. 예. 제일 저렴한 편에 속하죠, 그것도.
어떠세요? 이렇게 뉴욕에 맨해튼에 이렇게 이제 집을 구하셔서 살아보시는데.
아, 확실히 지난 시골집에 비해서는 좀 많이 불편하죠. 없는 것도 많고 식세기도 없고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밖에 있고 하니까. 그리고 엘베 없는 오 층이 생각보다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덕분에 확실히 살도 많이 빠졌어요. 팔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이야.
물론 노력한 것도 있지만 또 시골 살 때는 차량으로 뭐 월마트 같은 데 가서 대령으로 한 달치 막 장을 봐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제가 이고지고 올라와야 되잖아요.
네네.
알아서 적게 사게 되더라고요. 예.
세, 네.
미니멀 라이프를 반강제적으로 하게 되는, 뭐 지금은 적응을 해서 만족스럽게 지내고 있습니다. 또 맨하탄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인프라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집보다는 밖에 나가서 생활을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서 센트럴파크까지 러닝하러 뛰어가면 얼마나 걸려요?
한 십 분이면 갑니다. 십 분도 안 걸리네요.
와, 정말 최고 장점은 뭐예요?
한 칠 분?
여기 집에서 사시면서.
센트럴파크가 너무 가까워서 매일매일 러닝하러 거의 나가는 편이고, 바로 앞에 이스트강이 흐르거든요.
네. 네네.
강 보면서 산책하는 그 재미도 있고 인프라가 다 있어요. 편의점도 뭐 이십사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새벽 두 시까지 하는 월그린이 있고, 엘베 없는 오 층인 거랑 세탁기 건조기 밖에 있는 거 빼면은 전반적으로 다 만족합니다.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밤 되면 사람이 없거든요, 길거리에.
예, 여기 사람 많아요. 여기는 밤에 뭐 한 열한 시, 열두 시 나가도 별로 위험하지도 않고 한국 같아요, 되게.
와. 예. 나만의 공간을 소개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예. 뭐 사실 이제 와이프 허락이 제일 중요한데 제대로 허락 받은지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뭐 흘려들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괜찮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와이프 없을 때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린 거고.
<laughs> 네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또 맨해튼에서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컨디션에 살 수 있는 거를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거든요. 좋은 가격에 괜찮은 컨디션에 괜찮은 구조 같아요. 아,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 온다고 점심을 이렇게 대접을 해주셨습니다. 요 국은 정체가 뭔가요?
된장 순두부찌개입니다.
계란 후라이인데 이 소스는 뭐예요?
아, 칙필레 소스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식사하시죠 이제.
국이 제 스타일이에요. 아, 이 국이 어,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아니, 와이프분이 집에서 밥 먹을 만 하시겠어요. 이 아이 밥그릇이 제가 먹는 밥그릇보다 훨씬 비싸고 좋은 거예요. 지금 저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요. 이, 침, 이 소파 밑에서. 어, 너무 귀여운데 눈 진짜 크다.